학동길 가고 있습니다. 학동길 오른쪽에 우수영 항구입니다. 오른쪽에 우수영 항구. 예, 여기서 보면 팽목 진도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팽목 진도 우수영 관광지 이렇게 해서 예, 우측으로 가면 이렇게
약 500m 전방에서 장흥, 해남 방면 우회전입니다.
예, 진도 총 중량 43.2톤 초과 대상 물 진도대교 통행을 제한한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진도대교는 예,
약 300m 전방에서 장흥, 해남 방면 우회전입니다.
43.2톤을 초과하면 통과를 할 수 없는 모양입니다. 예, 저기 이제 아까 다리가 보이고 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저기 보이는 다리가 진도대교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신호대기 좌회전. 예, 여기서 진도대교로 이제 가는 모양입니다. 예, 우수영 관광지 있고, 그 다음에 팽목 진도, 예, 18번 도로로 가게 되네요. 여기는 전라남도 진도대교 울돌목 시험 조류발전소. 예,
전방에 도로폭이 좁아집니다.
예, 우측에 녹진항, 예, 녹진항을 가고 있고, 예, 제2 진도대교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2 진도대교. 예, 솔비치 진도, 벽파리 진도타워, 녹진리 검문소, 팽목 진도. 예, 여러분은 지금 예, 진도대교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나름대로 이순신 장군이 예, 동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진돗개 모양의 예, 조형물이 있었습니다. 여기 우측에 녹진항, 그다음 진도대교, 진도대교를 가고 있고, 왼쪽에 지금 진도 케이블카
여기는 꽃과 낭만이 있는 보배로운 섬, 문화관광 진도군입니다.
공사 현장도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블카 공사, 케이블카 지금 만들고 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오른쪽에 드디어 전라도 진도군으로 왔습니다. 녹진리로 가보겠습니다. 녹진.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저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녹진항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진도항에 와서 녹진이 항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도 휴게소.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신호등이 다 지금 고장나 있네요. 신호등이 다 고장나 있고, 여기가 이제 녹진항이 되겠습니다. 우측에 우수영 항구를 마주보고 있는 항구가 되겠어요. 팽목항 가고 여기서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팽목항도 갈 수 있네요. 여기가 이제 녹진 항구대가 있습니다. 녹진 항구. 뭐 평일이나 사람들이 아무도 없죠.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하면 진도타워 진도, 우측으로 하면 광주 목포가 되겠습니다.
약 25km 전방 목포 F1 경주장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진도대교 다시 이제 목포 서울로 가는 방향입니다. 예, 진돗개가 두 마리가 반겨주고 있고요. 예, 진도대교를 가고 있습니다. 예, 우측에 진도 해상 케이블카 공사, 네, 우수영 국민관광단지 있어요.
여기는 국민과 함께 여는 활기찬 해남군입니다.
해남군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시 F1 경기장으로 가서 쭉 가면 되겠네요. 이제 목표 가는데. 네, 감사합니다.
약 500m 전방에 시속 70.